다 함께 찬송가 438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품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문총 전도사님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믿음교구 식구들 나오셔서 주간 암송 말씀 암송하신 후에 특송 408장을 부르시겠습니다. 408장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
새벽을 깨우는 은혜로운 찬양 참 감사드립니다. 궂은 날씨 속에도 이 자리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또 이 자리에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부끄러움이라는 이 감정을 느끼는 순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실수를 했다거나 또는 자신이 내 모습이 남들보다 초라하게 느껴질 때에 부끄러움을 느끼곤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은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조롱받기도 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던 바울이 도리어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바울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 복음을 자랑할 수 있었는지, 이 고백을 이어갈 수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 고백을 했던, 바울이 살아가던 이 시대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드러내기 참 힘든 시대였습니다. 그리스와 로마는 이 문화는 지혜와 철학, 권력과 부를 자랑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 속에서 십자가에 달린 구세주라는 메시지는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모습으로 비춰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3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세상은 복음을 비웃었습니다. 미련하게 여겼습니다. 신이 인간의 모습이 되어서 죽었다? 그런 구원의 모습이 어디 있느냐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기에 십자가에 달린 구세주 그리스도는 로마의 철학자들에게 또 유대인들에게 또한 조롱거리였고 미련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바울은 이 복음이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고 또 세상을 바꾸는 능력이고 또한 진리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16절 말씀에 보면 능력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능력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두나미스입니다. 오늘날에 쓰는 폭탄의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이 되는 단어인데요. 즉 여기서 말하는 이 능력이라는 단어는 정말 세상의 어떤 힘보다 강력한 폭발력이 있는 그런 능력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 철학, 지식으로는 바꿀 수 없던 영혼을 복음은 단번에 새롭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본인 스스로가 이 복음의 사람을 바꾸는, 생명을 바꾸는 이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빛보다 밝은 주님을 만났을 때 그는 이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르게 변했습니다. 박해자의 모습에서 사도의 모습으로, 미움을 가지고 박해하던 사람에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또 교회를 파괴하던 사람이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변화의 힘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또한 이 복음은 모든 이들에게 열려있는 능력입니다. 16절 하반부를 보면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은 특정 민족, 특정 계층에게만 해당되는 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자기들만의 하나님이라고 처음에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셨고 온 세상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 그 복음이 언어와 문화, 신분의 벽을 뛰어넘는 것을 증언했고 몸소 보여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성별이든 계층이든 인종이든 상관없이 모두 한 몸이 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곳에 모여있는 우리도 그 복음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이방의 한 민족, 그 이스라엘에서 먼 나라에 있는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이 복음이 전해졌고 지금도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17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17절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의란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곧 인간의 죄가 용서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행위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의, 완전한 의를 가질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바울이 목숨을 걸고 전했던 오직 믿음, 오직 은혜의 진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직장에서 혹은 가정에서, 여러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을 꺼내기가 망설여지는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복음을 조롱하고 있고 복음을 미련한 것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거나 예수를 믿는다고 말을 할 때 세상 사람들은 그게 말이 되냐, 현실적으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지 않느냐, 이런 말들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여전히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묶인 자를 자유하게 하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며 절망 속에 있는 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 능력이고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그 복음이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 구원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 있을 때에도 고난 속에 있을 때에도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생명의 위협을 받고 박해를 받고 감옥에 갇히고 맞기도 하고 결국 순교하기까지 바울의 인생은 세상의 눈으로 보면 실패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또한 이 복음의 증거, 증인의 삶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고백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드러내는 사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자랑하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과거를 덮고 현재를 새롭게 하는 힘, 미래를 소망하게 하는 힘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자랑은 물질, 자기가 가진 것, 권력, 명예, 지식 이런 것일지 모르나 우리에게는 이 복음, 십자가의 사랑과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자랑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 복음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세상을 변화시켜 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이 설교의 제목과 같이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복음이 우리 인생의 자랑되는 우리 모든 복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때로는 세상의 눈을 의식하여 복음을 숨겼던 저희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런 모습들 용서하여 주옵소서. 복음이 우리의 부끄러움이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자랑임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과 삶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들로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증거, 증인되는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든 복지교회 성도님들 되어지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지금 입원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치료의 과정 중에 계시는데 속히 건강 회복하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사역들 감당해내기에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이 잘 마무리되어서 후유증 남는 일 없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성도님들 가운데도 병상에서 신음하고 계신 환우분들이 계십니다. 특별히 암으로 고통받는 성도님들도 계신데 하나님께서 정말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프게 하는 모든 것들은 떨어져 나가게 하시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해 달라고 매일매일의 싸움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수험생들을 위하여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인생의 중요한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데 정말 이 믿음 붙잡고 말씀 붙잡고 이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시간이 되어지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마음에 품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우리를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우리가 오늘도 기도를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모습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 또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으로 입술로 또 우리 삶을 통하여서 정말 복음의 통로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증인된 삶으로, 증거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그 삶으로 증명해냈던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정말 살아있는 복음의 능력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세상은 자기들이 가진 것, 권력, 명예, 지식을 자랑하나 우리는 우리의 생명 되신, 구원 되시는 이 복음을 자랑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은혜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은혜를 붙잡고 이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복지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삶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이것이 정말 살아있는 복음의 능력임을, 복음이 살아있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정말 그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주님의 길을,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 주옵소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우리 각자 각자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각자의 주어진 자리에서 복음의 증인된 삶의 모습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번 주일 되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불의의 사고로 입원해 있는데 이 모든 과정들이, 치유의 과정들이 정말 속히 잘 이루어져서 정말 후유증 남는 일 없도록, 정말 삶에 지장 없도록, 여러 가지 문제 없도록 잘 회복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또 하나님 맡기신 일들을 온전히 잘 감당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낼 때에 틈 없도록 채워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내는 것이 때로는 너무나 버거울 수 있으나 주님 그 가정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시간이 더욱더 큰 회복의 은혜, 치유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일들을 온전히 잘 감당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던지 주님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또한 우리 많은 성도분들이 아직도 병마와 씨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아픔 우리는 다 알 수 없으나 주님 하나하나 다 아시오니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지켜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프게 하는 모든 질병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병마와의 싸움을 넉넉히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그 치른 그 싸움의 과정 속에서 믿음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합니다. 인생의 어두운 시기, 인생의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데 이 시기가 그냥 힘들기만 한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렵고 힘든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주님 주신 꿈과 비전을 찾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방향으로 이끌어가 주옵소서. 이 중요한 시기를 지날 때에 하나님 다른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믿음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신 꿈과 비전을 발견하고 이 꿈과 비전을 찾아 나아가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길에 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을 붙잡고 쫓지 않고 세상의 명예, 세상의 부를 쫓아 살아가는 시간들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길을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들에게 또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 십자가 우리 믿음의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들이 나오는 가운데 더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 자리에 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 반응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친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상의 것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 나아갈 때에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는 능력 더 뜻한 것조차 채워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복음을 붙잡고 살아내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예배가 끝나고 이 기도의 시간이 끝나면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각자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궂은 날씨 가운데 발걸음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며 아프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주어진 자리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복음을 붙잡고 살아내는 세대, 복음을 붙잡고 살아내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자랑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시는 은혜를 붙잡고 주님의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복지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케 임하게 하여 주셔서 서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삶으로 복음을 드러내는 우리 믿음의 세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이와 상관없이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것이 어떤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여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몸짓을, 우리의 방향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길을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이들 가운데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험한 길을 갈 때에나 어두운 길을 갈 때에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경건하신 주 은혜를 우리가 오늘도 붙잡고 살아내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